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이십칠 일 새벽 iOS 십사 점 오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메이저 업데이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는데요. 오늘은 iOS 십사 점 오에서 어떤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팬데믹 사태 때문에 페이스 아이디의 사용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마스크를 쓰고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다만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어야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기존 맥북에서 화면이 잠금 상태일 때 애플워치를 이용해 잠금을 해제하는 기능과 비슷한 기능입니다. iOS 십사 점 오 및 워치오에스 칠 점 사에서 사용 가능하며 설정은 설정 앱에서 페이스 아이디 및 암호에서 아래 애플워치로 잠금 해제 toggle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 기능을 켜두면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잠금이 해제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본인이 아닌 경우 애플워치에서 다시 잠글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꼽히는 업데이트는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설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아이폰은 메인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로 애플 뮤직만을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애플 뮤직 말고도 지니나 스포티파이 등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 설정 방법은 시리에게 음악을 실행시켜달라고 합니다. 그 다음 선호하는 앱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이 기능은 따로 설정 기능은 없으며 음악을 실행시킬 때 최초 일 회 물어본 후 간헐적으로 이 메시지를 띄워 시리가 선호하는 음악 앱을 학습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시리의 음성에서 성별이 없어졌습니다. 원래는 성별에서 남성, 여성을 선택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음성 일, 음성 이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음성 일은 남성 목소리이며 음성 이는 여성 목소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페이스북과 분쟁을 일으켰던 기능인 추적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서드파티 앱이 사용자의 정보를 추적하여 광고에 사용하는 것을 동의할지 동의하지 않을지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이 설정은 해당 기능을 지원하는 앱을 실행하면 이와 같은 팝업이 뜨며 그 외에 설정 앱에서 개인정보 보호, 그 뒤에 추적에서 확인이 가능하여 추적을 활성화 및 비활성화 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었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은 아직 여기 없네요. 그 다음은 애플뮤직에서 변경사항입니다. 음악 앱을 켜면 이런 안내창이 뜨는데요. 첫 번째, 가사 공유가 가능해졌습니다. 노래의 실시간 가사를 보다가 마음에 드는 가사를 길게 누르면 공유 인터페이스가 나오며 이것을 인스타그램이나 아이메시지를 통해 공유할 수 있습니다. 아이메시지를 이용해 보내면 가사 부분을 아이메시지에서 재생되는 기능까지 추가되었네요. 두 번째는 도시별 차트인데요. 특정 도시에서 가장 많이 재생된 노래로 재생 목록이 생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나만을 위한 추천 항목인데요. 보관함에서 바로 개인 믹스 및 리플레이, 플레이리스트를 빠르게 찾아볼 수 있다고 하네요. 사실 애플뮤직을 안 써서 이건 뭔지 잘 모르겠.
그 다음으로 눈에 띄는 것은 게임 컨트롤러 지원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의 사용이 가능해졌으며 엑스박스 시리즈 X 컨트롤러 역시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 출시한 에어태그의 기능 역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빨리 구매해서 써보고 싶네요. 그 외에 듀얼 심이 파이브지를 지원하도록 바뀌었으며 파이브지 데이터 사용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요. 내용으로는 데이터 사용량을 개선하고 배터리 수명을 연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이에서 일명 번개 현상으로 불리는 버그가 개선되었으며 아이폰 십일 시리즈에서 배터리 상태 측정에 버그가 발견되어 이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배터리 성능 상태가 증가하며 만약 재조정 실패 시 무상 배터리 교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iOS 십사 점 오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다른 기능은 잘 모르겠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아이폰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선호 뮤직 앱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애플 뮤직 앱이 여러모로 변경되었으니 저도 애플 뮤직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iOS 십사 점 오를 미리 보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